저는 더 빨리 흙수저를 탈출하기 위해 혼자만의 시간을 더욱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여 독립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혹시 그거 아시나요? 똑같은 일 순위로 신청을 해도 그 다음은 일반 공급 일 순위를 보고 그 다음은 추첨이란 사실. 이미 전 작년에 낙첨된 적이 있어서 이번에는 자격 조건 등을 꼼꼼히 두세 번씩 읽어 조금이라도 높은 등수에서 더욱 높은 가점을 받기 위해 자료를 수집하였고 그 정보와 신청 방법을 낱낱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집에서 나오면 숨만 쉬어도 돈이 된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혼자 살면 그만큼의 저의 시간과 저한테 집중을 하여 더욱 빨리 자산 증가를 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월세나 전세보다는 저렴한 나라에서 밀고 있는 정책인 행복주택에 들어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작년에도 똑같은 단지에서 일 순위였지만 낙첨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확실히 준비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고, 그래서 제일 먼저 자료 수집과 당첨된 사람들의 후기, 그리고 상담원 분들에게 상담을 받아 더욱 확실한 방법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제가 그전 신청했을 때 간과했던 사실은 바로 일 순위면 당첨되겠지라는 생각을 하였고, 실제로는 그게 아닌 경쟁 시 입주자 선정 기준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건 설명문을 제대로 보지 못하면 모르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선정 기준은 첫째, 입주 자격 완화 순위를 제일 먼저 보고, 둘째, 일반 공급 순위, 순위를 보고, 마지막으로는 추첨이라고 합니다. 입주 자격 완화는 일반 입주 자격을 충족하는 자로 소득이 일-, 일반 조건 백이십 퍼센트 이하면 일 순위, 일반 공급 순위는 해당 주택건설 지역 또는 연접지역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인 자입니다. 추첨은 말 그대로 뺑뺑이를 돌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득 요건이 맞추고 그 다음은 소득 근거지로 신청을 해야 더욱 당첨될 확률이 높겠죠? 먼저 검색창에 엘에이치 청약센터를 검색해 주십니다. 그 후 엘에이치 청약센터로 들어가신 후에 자신이 신청하고자 하는 지역을 선택 후에 청약 신청 날짜에 맞춰 청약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금융인증서나 공동인증서가 필요하니 발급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제가 이번에 직접 신청한 방법입니다. 먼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 첫 번째 지구 선택은 자신이 신청하고자 하는 행복주택이고, 그리고 주택형 선택은 해당 평수와 공급 대상을 정해주고, 그리고 공급 구분 선택은 자신이 맞는 일반 공급 순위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청약 신청서 작성에서는 입주 자격 완화 순위는 앞서 말씀드린 백이십 퍼센트 안의 소득이면 일 순위로 해주시면 되고, 청약 신청 정보에 순위별 해당 지역 최근 전입일은 해당 지역에 거주한 기간으로 초분을 떼면 해당 지역 전입일이 나옵니다. 그걸 입력해 주시면 되고, 가입은행은 본인이 청약저축을 하는 은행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만약 더 높은 가점을 위해 행복주택 지역이 소득 근거지인 분들은 필히 작성해 주셔야 하는 부분인데 직장명과 소재지를 꼭 주-, 넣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대원 정보 입력란에는 만약 현재는 부모님이랑 같이 살아도 행복주택으로 혼자 들어가는 경우는 본인만 적어주시면 되고, 가구원 수도 본인 일 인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 후 신청자 인적사항을 정확히 적어줍니다. 여기서 알아야 할 게, 만약 자신의 차가 있으면 그 차의 가격이 삼천오백만 원이 넘으면 안되고, 자산도 총 자, 자산이 이억 팔천팔백만 원이 넘는 경우는 신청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지금까지 적은 내용들을 두세 번 재확인 후 청약신청서 신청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신청기간 내에서는 수정이 가능하니 잘못 적으신 경우는 신청기간 안에 수정해주세요. 이번 공고 기준으로 신청기간은 보통 삼 일이고 서류 제출 대상자나 당첨자는 삼월 삼십일일 개별 연락이 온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꼭 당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일일 이후 당첨 유무와 후기, 그리고 만약 당첨이 됐다면 서류 제출 방법과 이십육형 인테리어 등 업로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LH행복주택 이십육형에 당첨이 되지 않아도 저는 어디로든 꼭 독립을 할 거기 때문에 구후 진행사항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LH행복주택 청년 기준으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모두 당첨이 되셨으면 도-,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